호박은 좀 껍질이 단단해. 새노랗네. 쉽게 벗겨져. 이렇게. 푹 익으면 안 되지. 어휴, 색깔 좋다. 오늘은 호박죽을 하는데 호박이 아닌 단호박으로 할 거야.
음,
늙은 호박은 껍질이 이렇게 단단하지 않았는데 단호박은 좀 껍질이 단단해.
음, 음,
그래 손질하기가 조금 그래.
음.
그래도 조심해서 잘 하면 돼.
껍질이 세구나, 단단하구나.
단단해. 아, 맛있겠네. 아주 새노랗네. 이 수저로 이렇게 파면 돼.
음.
꼭지는 단단하니까 버리고.
파내고 끝에 부분은 단단하니까 잘라내고.
껍질을 벗기는데 이렇게 해야 돼. 잘 안 벗겨지니까 이렇게 이렇게.
음,
이러면 쉽게 벗겨져. 이렇게.
음,
이제 단호박은 다 썰었지?
음,
단호박보다 팥을 먼저 삶아야 돼. 팥이 시간이 더 걸려.
음,
팥은 한 30분 정도 걸리고 이 호박은 압력솥으로 하니까 20분.
음.
팥 익을 때까지 삶아주면 돼. 아직 조금 덜 물렀어. 조금만 더 삶으면 돼. 뭉그러져야 돼. 이렇게 조금 덜 뭉그러지잖아 지금.
팥은 푹 익어야 돼?
푹 익으면 안 되지.
아,
팥죽이 아니고 이거는 조금만 조금만 더.
다 익으면 건져서 식히라고?
이렇게만 익은 거야.
음,
속에 하얀 앙금이 보이지?
음, 음.
익으면 익었다는 거야. 호박죽 죽 쓰려면은 물이 좀 들어가.
물을 넣고 하는구나.
이렇게 넣고
이게 압력솥으로 삶아야 금방 돼?
압력솥으로 하면은 이 압력 때문에 호박이 금방 익어.
20분 정도?
20분. 아침에 불려놓은 거야.
음, 음,
이제 믹서기에다 갈아야지. 아, 됐지?
음.
잘 됐네. 이봐. 가져가지고 뭐.
눌러서 눌러서 으깨줘?
다 익어졌잖아. 이봐, 봐.
음,
어휴, 색깔 좋다. 물량은 이 호박하고 이 물량하고 느낌 봐서 넣으면 돼.
음,
지금 국대접으로 물 하나 넣었어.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
음,
이제 지금 이게 끓고 있네. 끓지?
음,
끓으면은 이 찹쌀, 아까 믹서기로 갈은 거 있지? 찹쌀물?
음,
찹쌀물을 여기다가 부으면 돼.
음,
파,
음,
그 다음에 이제 소금 한 숟갈 정도, 설탕.
음. 설탕?
이제 다 된 것 같아. 다 됐어.
잘 써졌어. 아, 간도 맞고 달달하니 팥이 하나씩 씹히니까 맛있네. 팥 넣었더니 달달하니 맛있어.